천구백오십 년 유월 이십오일 새벽, 북한군은 남침을 감행했습니다. 전차와 병력을 앞세운 전격적인 기습이었고 개성, 의정부, 서울, 불과 사흘 만에 수도 서울이 함락됐습니다. 하지만 이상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서울을 점령한 북한군이 갑자기 한강 앞에서 발을 멈춘 것입니다. 전차도 병력도 더 이상 남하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삼 일 동안 서울에 머물렀습니다. 천구백오십 년 유월 이십팔일부터 칠월 일일까지 이 삼 일간 북한군은 왜 진격을 멈췄던 걸까? 그들은 승리에 도취되어 머물렀던 걸까? 아니면 서울만 점령하면 전쟁이 끝날 거라 믿었던 걸까? 아니면 그 삼 일 동안 무언가 예상치 못한 일이 벌어진 걸까? 당시의 김일성은 전쟁 실패의 가장 큰 원인으로 서울에서의 지체를 지목했습니다. 그만큼 이 삼 일은 결정적인 순간이었습니다. 전세의 흐름을 바꾼 단 일흔두 시간, 전쟁의 판도를 뒤흔든 치명적인 정체 상태. 그렇다면 북한군은 왜 한강을 건너지 않았던 걸까요? 전략적 실수였을까? 아니면 철저히 계산된 기다림이었을까? 이 삼 일의 침묵, 그 안에 감춰진 한국전쟁 최대의 미스터리. 지금부터 그 실체를 파헤쳐 보겠습니다. 북한군이 서울을 완전히 점령한 건 천구백오십 년 유월 이십팔일 아침, 그리고 그들이 한강을 건너 다시 진격을 시작한 건 칠월 일일 새벽이었습니다. 일흔두 시간, 적은 움직이지 않았고 시간은 흐르고 있었습니다. 단순한 정지였을까요? 아니면 정지라는 이름의 치명적인 선택이었을까요? 일부는 말합니다. 끊어진 한강 다리 때문에 북한군은 움직일 수 없었다고. 또 어떤 이는 서울 점령의 승리에 도취된 북한군이 잠시 숨을 고른 것뿐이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이 삼 일은 단순한 숨 고르기가 아니었습니다. 미군 정보 문서에는 김일성이 직접 서울 점령 직후 한강을 건너지 못한 것이 전쟁 실패의 원인 중 하나라고 분석한 기록이 남아 있습니다. 북한의 최고 지도자조차 인정한 치명적 타이밍의 실패. 그렇다면 그 짧은 정지 동안 무엇이 벌어졌던 걸까요? 그 시각 한강 이남에 겨우 도착해 뒤엉켜 있던 한국군 잔존 병력들, 중장비는 버려졌고 전투복조차 제대로 입지 못한 군인들, 망가진 다리를 등지고 그들은 거의 맨손에 가까운 상태였습니다. 하지만 그들이 얻은 단 하나의 전술적 자산이 있었습니다. 바로 시간이었습니다. 북한군이 멈춘 그 시간 동안 한국군은 숨을 돌릴 수 있었습니다.
이십팔 일 오후부터 병력이 수습됐고 이튿날 지원 전투사령부가 조직됐습니다. 서울에서 밀려난 세 개의 부대가 간신히 남한 곳에 방어진을 구축했습니다. 포탄보다 귀한 것은 명령이었고 총보다 소중한 것은 시간의 여유였습니다. 북한군이 한강 북쪽에서 머뭇거리는 사이 한국군은 방어선을 세우기 시작한 것입니다. 이 정지는 단순한 지연이 아니었습니다. 전쟁의 흐름을 바꾼 기회의 창이 열린 순간이었습니다. 그 시간 동안 서울은 점령당했지만 전쟁은 완전히 패배하지 않았습니다. 천구백오십 년 유월 이십구 일 서울 함락 하루 뒤 수원 비행장에 한 인물이 도착합니다. 더글러스 맥아더, 태평양 전쟁의 영웅이자 극동군 최고사령관이었습니다. 그는 서울 북쪽의 연기를 바라보며 한강 전선의 상황을 보고받습니다. 그리고 단 한마디로 결정을 내립니다. 미국은 개입한다. 맥아더의 판단은 한국전 전체의 판을 바꾸는 시작이었습니다. 그로부터 불과 하루 뒤 일본에 주둔하던 미 이십사 사단의 선발대가 한국 땅에 도착합니다. 서울에 머물고 있던 북한군은 이 움직임을 눈치채지 못했습니다. 북한군이 머뭇거리는 일흔두 시간, 그 사이 한국군은 방어선을 재정비하고 미군은 참전 준비에 돌입했습니다. 만약 북한군이 서울 점령 직후 한강을 돌파했다면 남한은 더 이상 버틸 수 없었을 것입니다. 이것이 정지된 진격이 만든 결정적인 타이밍, 역사의 방향이 틀어진 순간이었습니다. 서울을 점령한 북한군은 승리를 거머쥐었다고 믿었지만 정작 그들이 만든 멈춤은 미국의 전면 개입이라는 거대한 반격을 부른 서막이었습니다. 북한군이 준 가장 치명적인 선물은 아이러니하게도 시간이었습니다. 당시 서울에서 한강을 가로지르던 다리는 모두 네 개, 그중 유월 이십팔 일 새벽 국군은 가장 중요한 연결고리였던 한강 인도교를 폭파합니다. 북한군의 진격을 막기 위한 극단적인 조치였습니다. 이때 북한군은 전차 삼백오십 대를 포함한 대규모 병력을 보유하고 있었지만 다리가 끊긴 상태에서 중장비를 이끌고 강을 건넌다는 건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한강은 깊이 삼 미터, 폭은 넓게는 일 점 오 킬로미터에 달합니다. 이런 강을 건너려면 부교나 도하 장비 같은 전문 장비가 필수입니다. 그렇다면 북한군은 과연 그런 장비를 갖추고 있었을까? 군사 전문가들은 말합니다. 당시 북한군은 도하 장비를 거의 갖추지 못한 상태였습니다. 금강 전선에서도 낙동강 방어선에서도 북한군은 대부분 뗏목이나 나룻배, 심지어 수영에 의존해야 했습니다. 정규군이 움직이기엔 너무 원시적인 방식이었죠. 그래서일까? 북한군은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서울을 점령하고도 한강을 건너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정말 장비가 없었기 때문이었을까? 한 가지 간과해선 안 될 사실이 있습니다. 서울 시내와 강변 곳곳에는 수많은 나룻배와 목선, 그리고 부분적으로 손상된 철교가 존재했습니다. 광진교와 한강인도교, 경인철교는 모두 파괴됐지만 경부철교는 달랐습니다. 완전한 붕괴가 아닌 일부 손상에 그친 상태, 철로와 침목만 교체하면 사용이 가능한 수준이었습니다. 실제로 북한군은 멈춰있던 그 시간 동안 경부철교를 이용해 야간에 보수 작업을 진행합니다. 낮에는 남한 공군을 피해 숨었고 밤에는 철로를 고쳤습니다. 그 결과 칠월 삼일 새벽 북한군의 전차 부대가 강을 건넙니다. 결국 그들이 장비가 없어서 강을 건너지 못했다는 주장은 모순입니다. 그들은 건널 수 있었고 결국 건넜습니다. 그렇다면 왜 유월 이십팔일 서울을 점령하자마자 곧바로 강을 건너지 않았을까요? 북한군에게는 물리적인 제약 외에도 다른 무언가가 작용하고 있었던 건 아닐까요? 이 정체의 시간, 단순한 장비 부족 때문이 아니라면 그 의도된 멈춤에는 어떤 속내가 있었던 걸까? 북한군이 서울에서 삼 일 동안 멈춘 이유, 그 단서는 당시 북한 고위 간부들의 증언 속에 남아 있습니다. 천구백구십 년대 한국을 비공식 방문했던 전직 북한군 작전국장 유성철. 그는 한국전쟁 초기 전략에 대해 이렇게 말했습니다. 서울만 점령하면 남한 내부에서 자발적인 봉기가 일어날 줄 알았다. 즉, 서울을 점령하면 남한 내 남로당 조직이 연이어 들고 일어나 정치적 군사적으로 남한을 통제할 수 있을 거라 믿었던 겁니다. 이른바 서울 제한 점령론. 북한은 전면전을 준비하고 있었지만 그 중심에는 이 치명적인 착각이 자리하고 있었습니다. 전쟁이 아니라 혁명을 상정한 전략이었습니다. 그들은 믿었습니다. 서울만 장악하면 남한 사회 내부의 불만과 좌익 세력이 정권을 뒤엎고 마치 자동적으로 북한 정권에 협력하게 될 것이라고. 하지만 현실은 전혀 달랐습니다. 북한군이 기다리는 동안 그 어떤 조직적인 반란도 정치적 봉기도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게다가 그들의 계산을 더욱 어긋나게 만든 건 미군의 예상보다 빠른 참전이었습니다. 서울 제한 점령은 북한 내부의 단일 전략이었을까요? 당시 육사단 역사기록 부장이었던 최초한 씨는 또 다른 사실을 증언합니다. 지도부는 서울 장악 후 남한 권력층이 붕괴되면 자연히 정권이 무너질 것으로 봤다. 자체 봉기만 기다렸을 뿐 추가 진격은 오히려 불필요하다고 여긴 분위기였다. 그들은 진격이 아닌 변화를 기다렸던 것입니다. 폭발이 아니라 붕괴를 기대한 전쟁.
결국 서울 점령 후 삼 일 동안 북한군은 진격을 멈추고 대기했습니다. 다음 움직임이 아니라 상대의 붕괴를 기다린 것. 그 믿음이 무너지기 전까지 그들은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기다린 것은 남한의 무너짐이었고 그 대가는 북한 스스로가 치르게 됩니다. 북한군 내부에서조차 서울만 점령하면 된다는 이야기가 나왔던 그 시기, 정작 북한의 최고 권력자인 김일성과 그 배후의 소련은 전혀 다른 그림을 그리고 있었습니다. 그 실체는 한 장의 문서에서 드러납니다. 러시아의 한 연구원이 국립자료보존소에서 발견한 북한 남침 선제타격 작전도. 이 작전도에는 북한의 목표가 서울 점령이 아닌 한반도 전역의 완전한 점령이었음을 명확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일 차 목표는 서울, 수원, 원주, 삼척, 그 이후 세 방향으로 진격해 남한 전체를 장악하는 계획. 서울만 점령하면 끝난다는 말과는 전혀 다른 이야기였습니다. 그렇다면 왜 북한 고위 간부들조차 서울 제한 점령을 말했을까요? 그 이유는 속도전 전략이었습니다. 김일성은 전쟁이 길어지면 미국이 개입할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미국이 본격적으로 움직이기 전 남한 전역을 장악하려 했던 겁니다. 속전속결. 이것이 북한과 소련이 설계한 전쟁의 기본 원칙이었습니다. 실제로 천구백사십구 년부터 천구백오십 년 사이 소련과 북한은 수차례 비밀 외교문서를 주고받습니다. 그 안엔 분명히 명시되어 있었습니다. 한강 도착 즉시 도하하라. 서울 점령 직후 곧바로 남하하라. 미군의 개입 전에 전쟁을 끝내기 위한 치밀한 계산. 그것이 김일성과 스탈린의 전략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왜 이처럼 명확한 작전이 있었음에도 북한군은 서울에서 멈췄던 걸까요? 군 내부의 판단 착오? 남로당의 봉기를 기다린 정치적 기대? 아니면 중부전선 어딘가에서 예상치 못한 변수가 전체 계획의 속도를 늦춘 걸까? 북한의 전쟁은 정책 실패가 아닌 속도 실패였을 가능성이 점점 더 짙어집니다. 북한군의 전면 남침 작전은 단 한 가지를 전제로 움직이고 있었습니다. 속도. 서울을 단숨에 점령하고 동시에 중부와 동부 전선도 같은 시점에 남하해야 했습니다. 서울로 밀려 내려간 국군 주력을 춘천과 수원 사이에서 포위 섬멸한다는 계획. 하지만 그 완벽한 일 단계 작전은 한 곳에서 멈췄습니다.
춘천, 북한군이 가장 빠르게 돌파해야 할 중부 관문, 그곳에서 예기치 못한 저항이 시작된 겁니다. 천구백오십 년 유월 이십오일 새벽, 북한군 이사단은 삼십팔 선을 넘어 춘천으로 진격합니다. 무장과 병력 모두 압도적. 그들은 하루 만에 춘천을 장악할 계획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마주한 건 이미 진지를 구축하고 기다리고 있던 국군 육사단 칠 연대였습니다. 그들은 고지의 참호를 파고 한 달 전부터 실전처럼 훈련을 이어온 부대였습니다. 초토화된 전선 속 유일하게 준비되어 있던 부대, 춘천 전투, 전쟁 초기 유일하게 북한군의 진격을 멈춘 전투입니다. 첫날, 북한군은 춘천 외곽 진교를 돌파했습니다. 그러나 옥산포 일대에서 예상치 못한 저격과 포격에 멈춰섭니다. 전열을 정비한 북한군은 다음날 소양강 전선을 향해 총공세를 시작하지만 기습적인 국군의 측면 공격과 격렬한 야간 방어에 부딪힙니다. 전차는 언덕을 넘지 못했고 보병은 참호를 돌파하지 못했습니다. 속도가 꺾인 순간 북한군이 춘천을 완전히 장악한 시점은 당초 계획보다 무려 삼 일이나 지연된 유월 이십칠일 밤. 이 작은 지연은 북한군 전체 전략의 리듬을 무너뜨렸습니다. 서울을 돌파한 병력은 강을 건너지 못한 채 멈췄고 춘천에서 진격해와야 할 부대는 예정보다 늦게 수원 방향으로 도착하게 됩니다. 서울과 춘천, 이 두 개의 전선이 맞물리지 못한 순간 북한군의 포위 섬멸 작전은 그 자체로 의미를 잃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서울에서 삼 일간 북한군이 멈춘 진짜 이유, 그건 단순한 기다림이 아니라 지체된 합류를 기다릴 수밖에 없던 작전 실패의 결과였습니다. 춘천을 방어하던 국군 육사단, 그들의 병력은 북한군의 사분의 일 수준, 화력은 비교 자체가 어려울 정도로 열세였습니다. 북한군은 최신형 티 삼십사 전차를 앞세운 정예부대, 한국군은 보병 소총과 소수의 포병 화력에 의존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막아냈습니다. 이 믿기 어려운 저항은 우연이 아닌 사전 준비와 훈련의 결과였습니다. 춘천 육사단은 전쟁 발발 한 달 전부터 전투를 상정한 실전 훈련을 반복하고 있었습니다. 우두산 고지의 참호를 파고 지형을 분석해 포진지를 구축하고 공격 루트를 계산하며 대비하고 있었습니다. 지형을 아는 자가 전투를 이긴다. 그 말 그대로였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대포보다 강했던 무기, 바로 결의였습니다. 병력은 적었지만 육사단 장병들은 한치의 땅도 내줄 수 없다는 절박감으로 버텼습니다. 화력은 열세였지만 조준, 포착, 명령, 발사의 모든 요소를 실전처럼 훈련받은 포병부대는 북한군의 전차를 정지시켰습니다. 춘천 일대의 옥산포, 소양강, 말고개, 대전차 방어선, 각 지점마다 병사들은 마치 예정된 공격인 듯 방어를 펼쳤고 북한군은 이 방어진을 예상보다 훨씬 강했다고 기록합니다. 전투에서 가장 중요한 건 총도, 포도 아닌 사전에 준비된 정신력과 판단력이었습니다. 춘천 전투는 그것을 증명했습니다. 잘 훈련된 한 개 연대가 조직되지 않은 한 개 사단을 이길 수 있다는 사실. 춘천이 예상보다 삼 일 늦게 함락되자 북한군은 당황하기 시작합니다. 작전 계획에 따르면 춘천을 돌파한 이 사단과 홍천으로 진격하는 십이 사단이 동시다발적으로 남하해 중앙 방어선을 붕괴시키는 것이 북한군 작전의 핵심이었습니다. 그런데 춘천이 막히자 북한군은 급히 계획을 수정합니다. 십이 사단의 일부 병력을 춘천 전선에 재투입, 홍천으로 향하던 군이 우회하게 되며 동시 타격이라는 원칙이 깨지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리고 홍천 전선에서도 또 다른 변수가 터집니다. 북한군 십이 사단은 실전 경험이 풍부한 강력한 부대였지만 진격 도중 말고개 일대에서 예상치 못한 방어선에 부딪힙니다. 좁고 구불구불한 산악 지형, 그리고 그 지형에 미리 배치되어 있던 국군 육 사단 이 연대, 병력도 부족하고 대전차 무기도 턱없이 모자랐지만 그들은 고지에서 전차가 올라오기를 기다렸습니다. 그날 말 그대로 육탄전이 벌어졌습니다. 국군 병사들은 대전차포로 전차의 궤도를 먼저 날렸고 그 위에 육탄 돌격조가 몸을 던졌습니다. 철제 덩어리 위로 올라타고 해치를 열어 수류탄을 던지며 자신의 몸을 탄막 삼아 공격을 막아냈습니다. 말고개에서 북한군의 전차 열 대 이상이 파괴됐고 홍천 진격도 지체됐습니다. 춘천에서 막히고 홍천에서 멈추자 북한군 작전은 전체적으로 흐트러지기 시작합니다. 서울에서 기다리던 병력은 왜 아직 도착하지 않는가를 묻기 시작했고 계획된 포위 섬멸 작전의 타이밍은 결국 완전히 무너지게 됩니다. 북한군은 예상보다 빠르게 작전의 동기화를 상실한 것입니다. 전쟁은 계획대로 움직이지 않았고 현장은 계획보다 냉혹했습니다. 서울에서 멈춰 있던 북한군, 그 삼 일간 국군은 절박하게 움직였습니다. 분산된 병력을 수습하고 지원전 사령부를 조직하고 급히 재편된 세 개 부대를 한강 이남에 배치합니다. 이 방어선은 완벽하진 않았지만 그들에게는 시간을 버는 것만으로도 성공이었습니다. 이 시기를 두고 군사 전문가들은 하나의 용어를 사용합니다. 지원전支援战.
공간을 포기하고 시간을 확보하는 작전. 서울을 내주는 대신 한강 방어선을 구축하고 그 사이에 후방 병력과 외부 지원을 끌어들이는 전략입니다. 그리고 그 지원이 곧 도착했습니다. 유월 이십구일 수원 비행장에 도착한 맥아더 장군은 현장을 둘러보고 즉시 미군의 투입을 결정합니다. 불과 이틀 뒤 일본에 주둔 중이던 미 이십사 사단이 부산항에 상륙합니다. 북한군의 삼 일 정체는 한반도에 미군이 들어올 수 있는 시간 창문을 열어준 셈입니다. 서울 함락 삼 일 후 전세는 바뀌고 있었습니다. 북한군은 한강을 건너야 했지만 그들이 마주한 건 재정비된 국군과 곧 전선에 도착할 미군의 병력이었습니다. 그날 서울을 넘긴 건 영토가 아니라 전략이었고 포기한 것은 수도가 아니라 시간의 주도권이었습니다. 북한군의 작전은 처음부터 속전속결을 전제로 짜여 있었습니다. 서울과 춘천, 양방향에서 동시에 남하해 국군 주력을 포위 섬멸한 뒤 대전을 거쳐 부산까지 밀어붙인다는 계획. 일 개월이면 끝나는 전쟁. 그것이 김일성과 스탈린이 설정한 목표였습니다. 그러나 그 핵심인 일 단계 포위 섬멸 작전이 실패했습니다. 춘천과 홍천에서 발이 묶이며 북한군은 타이밍을 놓쳤고 서울에서 대기하던 병력과의 동시 진격 체계가 무너진 것입니다. 그 결과 서울 전선은 멈출 수밖에 없었습니다. 기다리는 부대가 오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이 멈춤의 대가는 상상 이상이었습니다. 미군의 투입, 유월 삼십일 미 이십사 사단이 도착하면서 한반도의 전쟁은 완전히 다른 차원으로 접어듭니다. 북한군의 계획은 더 이상 남한군을 압도하는 단기전이 아닌 미국과의 장기 소모전으로 전환됩니다. 이 시점에서 북한군이 직면한 문제는 단순히 전진 불가가 아니었습니다. 계획 그 자체의 붕괴, 서울에서 삼 일간 머물렀던 것은 단지 우연한 멈춤이 아니라 작전이 더 이상 전개될 수 없음을 증명한 정지였습니다. 전쟁은 멈춘 것이 아니라 뒤집히고 있었습니다. 천구백오십 년 유월 이십팔일부터 칠월 일일까지 북한군은 서울에 멈춰 있었습니다. 그 시간 동안 전선은 움직이지 않았고 포성이 멎은 듯 고요했습니다. 그러나 그 침묵 속에서 전쟁은 움직이고 있었습니다. 남한군은 재정비를 시작했고 미군은 한반도에 발을 디뎠으며 북한군은 자신들도 모르게 전세의 주도권을 잃고 있었습니다. 이 삼 일의 멈춤은 작전의 선택이 아니라 계획이 무너졌다는 신호였습니다. 그리고 이 일흔두 시간은 한국전쟁 전체의 방향을 바꾸는 운명의 간극제엔시였습니다. 역사에는 종종 모든 흐름을 바꾸는 작은 틈이 존재합니다. 이 사건은 그 증거였습니다. 서울을 점령한 북한군은 한강을 건너지 않았고 그 사이 남한은 무너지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승리를 앞에 두고 패배의 시간을 열어버렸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제 묻습니다. 그들은 왜 멈췄던 것일까? 전술인가? 착각인가? 아니면 그 누구도 원치 않았던 타이밍의 오차였을까? 당신은 이 사건을 어떻게 해석하십니까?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세요. 그리고 한반도를 뒤흔든 전쟁의 또 다른 미스터리, 낙동강 방어선의 기적, 그 속에 감춰진 진실을 다음 영상에서 함께 추적해보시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